세상에는요, 참 많은 소리가 있어요. 이 세상에 주는 소리, 그리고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 미디어에서 쏟아져 나오는 수많은 소리들, 그리고 마귀가 주는 소리도 있고요. 엘리야 선지자가 호렙산에서 들었던 하나님의 소리, 열왕기상 19장에서 나오는데 그 하나님의 소리도 있습니다. 엘리야 선지자가 강한 바람이 지나가고 지진이 있고 불이 지나가도 여호와께서 계시지 않았지만 불 후에 세미한 소리를 듣습니다. 여러분들은 살면서 어떤 소리를 듣고 살고 계십니까? 이렇게 많은 소리들이 있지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소리, 그 소리에 귀를 기울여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세상이나 사람들이 내게 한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아니라 그러한 사람이 또한 세상이 주는 소리에 잠 못 이루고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귀를 기울여서 말씀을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여기 오늘 본문의 19절에서 21절 보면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한 세 가지 방안이 나오고 있어요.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너희가 알거니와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고 거듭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옛 습관 그리고 성품이나 기질과 행동은 그렇게 하루아침에 빨리 변화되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서 무엇을 들으라는 것입니까? 이것은 1장 전반부에서 언급되었던 말씀들, 즉 시련과 욕심으로 오는 그러한 시험들 가운데 있을 때 이미 마음에 심어져 있는 말씀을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해져 있던 상황, 그리고 그러한 상황을 바로 판단하기 위해서 우리가 말의 논리도 필요하고 정서적인 감정의 표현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무엇보다도 이미 우리 안에 뿌리져 내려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는 것, 그것이 우선적으로 되어야 합니다. 내 생각, 내 감정, 그러한 것들을 절제하고 말씀에 귀를 기울일 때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나는 요즘 이러한 여유를 가지고 살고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하겠습니다. 시험을 이기려면 말씀의 사람이 되어야 하는데 여기서 듣기는 속히 하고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거듭나는 거 좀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한순간입니다. 그러나 그것을 꾸준하게 지속되게 하는 것, 그러한 것은 여러 과정을 통해서 변화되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우리가 거듭났지만 그러나 시련과 유혹이 있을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또 말하기를 더디하라 했는데 말을 천천히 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말을 아끼라는 것이죠. 성급하게 자기 의견만 내세우고 주장하거나 고집을 부린다는 것은 그렇게 할 때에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계속 자기 주장만 하고 자기 말만 하게 된다면 다툼을 가져오게 됩니다. 잠언 10장 19절에도 말이 많으면 허물을 면키 어려우나 그 입술을 제어하는 자는 지혜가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 말을 할 때 자신이 하는 말의 제어 능력을 잃어버리게 되면 허물을 면하기 어렵다는 뜻이겠죠. 여기서 또 성내기를 더디하라. 마음을 보호하고 잘 지키라는 의미입니다. 정서적이고 감정적인 것들이 우리 마음 밖으로 표현되기 때문에 잘 드러내야 합니다. 그래서 화나고 속상한 일이 있을 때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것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성숙한 그리스도인은 자기의 혀를 통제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혀의 절제, 감정, 이러한 변화된 이러한 것들은 우리의 변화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성령으로 거듭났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은 변화된 마음의 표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에게 있어서 이 절제, 성령의 열매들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반드시 삶 속에서 나타내야 하는 열매라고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혀를 사용함에 있어서 잘못 사용하고 또 그러한 부정적인 대화를 인해서 나 자신뿐만 아니라 가정과 그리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힘들게 하고 그 관계에 파괴를 가져오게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혀를 사용하는 일, 우리의 감정적인 이런 일들을 잘 절제해서 사용해야 됩니다. 오해를 사고 화를 내므로써 아주 쉽게 우리가 마귀에게 틈을 줄 수 있어요. 또 다른 사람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해치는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그래서 21절에도 보면 이 혀에 대한 잘못 사용하는 것을 모든 더러운 것 그리고 넘치는 악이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러한 것들을 내버리라. 내버리라고 하는 것은 이 원어의 의미를 보면 옷을 이렇게 벗어서 탁 버리는 것 같이 그러한 말을 사용했어요. 이러한 것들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0절과 21절에 보면은 이 분냄의 결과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고 이 분냄 이것도 하나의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에베소서 4장 26절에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라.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고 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에 위배되는 이러한 행위들을 버리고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그리스도인의 올바른 경건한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사실은 1장 전반부에 지난주에 시련에 대한 부분을 이야기하면서 다 언급하지 않았던 부분들 중에 이 가난한 자와 이 부자들에 대한 그 당시의 교회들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드리고 넘어갔는데, 이 야고보서 뒷장에도 나오지만 오늘 본문에서 오늘 본문이 아니라 지난주에 제가 언급하지 않고 지나갔던 부분 중에 1장 9절에서 11절의 내용들을 보면 이 낮은 형제와 이 부한 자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또 시련과 시험에 대한 그러한 잘못된 그런 오해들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잠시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나누길 원합니다. 여기서 나오는 낮은 형제라는 의미는 이 물질적으로 육체적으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었던 가난한 자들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가난함과 어려운 상황 속에서 이들이 자랑해야 할 것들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된 피조물의 가치, 즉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귀하고 높은 영적인 위치를 나타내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을 당하고 가난에 처해 있을지라도 그리스도를 위해 고난을 당하고 인내함으로써 말미암아 보다 더 영화로운 지위를 얻게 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2장 5절에도 보면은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들을지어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가난한 자들을 택하사 믿음에 부요하게 하시고 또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에게 약속하신 나라를 상속으로 받게 하지 아니하셨느냐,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부한 자들에 대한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하라는 것은 부한 자들도 취해야 할 마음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들이 소유하고 있는 것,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나 사람들 앞에서 겸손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부함으로 인해서 영적 교만까지 가지게 된다면 이 지상에서 그들이 소유한 부요함, 그것이 자신이 죄인이란 사실을 변화시킬 수가 없는 것이고 또 부 역시 일시적인 것임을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생명이 일시적인 것에 대해서 야고보는 이사야서 40장 6절과 7절을 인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풀은 마르고 꽃이 시드는 것처럼 부뿐만이 아니라 생명도 곧 시들어 버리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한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종말의 때에 예수님께서 오실 때에 그 부로 인해서 마음이 교만해져 있던 자들, 그들이 가지고 있는 부와 그 행한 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게 되고 또 그것들과 함께 사라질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 4장 13절과 17절에 보면 내일 일을 생각하지 않고 부의 이익을 추구하는 자들에 대해서 야고보가 책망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이 야고보서는 108구절로 되어 있는데 이 54구절이 명령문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 성을 내고 화를 내고 이러한 일들은 가난한 자와 부한 그리스도인들 형제들 간에 이러한 서로의 차별과 다툼이 있었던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가난한 자들은 돈을 원했고 부자 되기 원하는 그런 욕심이 있었고 그 부한 자들을 원망하고 시험에 들었었어요. 또 부요한 그리스도인들은 더 많은 돈과 더 부를 갖기 원하는 욕심이 있었기 때문에 가난한 그리스도인 형제들을 무시하고 차별했고 또한 그들의 삯도 주지 않고 법정으로 끌고 가는 그러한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2장 1절 이후에도 보면 차별하여 대하지 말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그리스도인들이나 부유한 그리스도인들 모두 둘 다 성경적인 세계관에 필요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는 사람의 높고 낮음이 없습니다. 부는 일시적인 것이고 우리가 의지할 대상이 못 되는 것입니다. 있으면 참 편리합니다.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정한 높음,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인정하고 영원한 생명을 소유하게 된 것, 그것을 우리는 자랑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계시록 20장 6절에도 보면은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할 것, 그것을 우리는 자랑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자랑할 것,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오직 자랑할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인 줄 믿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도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리스도인의 이 변화된 마음의 표시는 잘 절제된 혀로부터 시작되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시험에서 승리하게 되는 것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경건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두 번째로 우리가 본문을 통해서 생각해 볼 것은 그리스도인의 경건 생활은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되어야 합니다. 22절에서 25절까지 우리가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도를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도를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으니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양이 어떠한 것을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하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행하는 자니 이 사람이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은 거울처럼 우리의 내면의 상태를 보게 해줍니다. 그리고 죄와 옳지 않은 것들을 분별하고 깨닫게 해줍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서 우리의 모습을 비추어 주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은 그러한 것들을 고치고 또 바르게 할 수 있는 힘도 주십니다.
말씀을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행할 때엔 하나님이 비로소 그 말씀에 대한 참 진리가 드러나고 우리 삶에서 증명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하나님의 말씀을 많이 알았어요. 그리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행치 않음으로 말미암아 외식적인 죄를 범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의 하는 말은 듣지만 그들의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렇게 말씀하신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손을 씻지 않고 먹는다는 그런 바리새인들의 그러한 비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입에 나오는 것들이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이 더럽게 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는 것과 그러한 것에 대해서 이 시편 119편 2절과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증거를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실로 저희는 불의를 행치 아니하고 주의 도를 행하는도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 그리고 여호와의 얼굴을 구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 그러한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미 심겨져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알기 때문에 불의를 행치 않는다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시편 19편 7절은 여호와의 말씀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케 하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로 지혜롭게 하며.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우리 영혼에 채우게 될 때에 우리가 아무리 지혜롭지 못한 자라 할지라도 성령님은 우리를 깨닫게 해주셔서 분별하게 해주시고 지혜로운 자로 행할 수 있게 그렇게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잘 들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뜻을 깨닫는 것 이상으로 중요한 것은 실천하는 일입니다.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understanding이 됐으면 doing이 있어야 합니다. 요즘 내가 알면서도 행하지 못하는 일은 여러분 없습니까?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시는데도 알면서 고쳐지지 않는 나쁜 습관들은 없습니까? 말씀을 듣고 마음에 깨달은 바가 되면 그 말씀을 실천함으로써 믿음이 온전하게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또 야고보 사도는 여기서 세 가지 율법을 말하고 있는데 1장 25절에 보면 온전한 율법, whole law. 또 2장 8절에 보면 최고의 법, royal law. 그 다음에 자유의 율법, 2장 12절에 law of liberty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이 최고의 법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최고의 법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신 분입니다. 이것을 왕국의 법이라고 말해요. 레위기 19장 18절에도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예수님도 요한복음 13장 34절에 새 계명을 주셨습니다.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었을 때에 제가 유방암으로 chemotherapy를 받고 radiation을 받고 그러할 때에 하나님을 처음 주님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대충 알 것 같아요. 그런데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 도대체 어떻게 사랑하는 것인지 제가 잘 몰라서 하나님께 물었던 적이 있었어요. 어떻게 사랑하는 것이 내 이웃을 정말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것인가? 제가 몸이 아파서 계속 구토 증세가 있고 그 약물로 인해서 굉장히 힘들었을 때에 우리 정말 얼마 되지 않은 그 교인들이, 정말 그 성도님들이 정말 우리가 흔히 먹을 수 있는 콩나물을 넣고 김치 넣고 그 국을 끓여서 고등어 좀 지져가지고 그렇게 오셨더라고요. 정말 여러분 몸이 아프고 정말 기운이 없고 그럴 때에 그 성도들이 갖다 준 그 국물을 이렇게 입에 들어가서 한 모금 한 모금 마실 때마다 알겠더라고요. 그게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인 것을, 그 성도님들을 통해서 주시는 그 목을 타고 한 방울 한 방울 넘어가는 그 국물이 단순히 김치 콩나물국이 아니었어요. 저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꿀컥꿀컥 마시면서, 아, 하나님, 이게 바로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이군요. 하나님, 나도 몸이 다 낫고 나오면 하나님, 나도 그렇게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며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했던 적이 있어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그것을 또 기억나게 해주셨고, 제 마음 가운데는 항상 힘들고 아픈 그런 사람들에 대한 민망함을 하나님이 부어주신 것은 제 자신이 그러한 삶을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를 돌보라는 하나님의 은혜가 지금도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안에서 그 어머니가 아파서 병원에 갔다든가 집에 계신다 그러면 우리 비전팀들과 함께 찾아가 봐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은사가 다 달라요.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것, 저는 그렇게 깨달았습니다. 그게 하나님이 주신 작은 한 부분에 불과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어떻게 여러분의 이웃을 정말 내 몸과 같이 섬기고 사랑하고 있습니까? 또 여기 자유의 율법 2장 12절에 보면 자유의 율법이라고 했는데 이 마태복음 11장 27절과 28절에 잘 설명해 주고 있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러면서 쭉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예수님께서 쉼이 없는 사람 다 오라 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죄의 짐으로부터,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부터, 차별을 하는 것으로부터, 명예, 권위, 두려움으로부터 자유케 하는 것입니다. 의미 없는 삶에서 자유케 되고 죽음에서부터 자유케 되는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요한복음 8장에 말씀해 주고 있어요. 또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는 주의 영이 있는 곳에 자유함이 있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로마서에서 이것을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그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행하는 것입니다. 말씀을 들었을 때에 행하는 자가 참으로 실로 복이 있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시험에서 이기려면 이러한 심어진 말씀, 온유한 말씀으로 온유함으로 받으라고 말합니다. Implanted word. 우리는 이미 하나님이 우리 영혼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심어 주셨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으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거듭나고 새롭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이 바로 복음이요 하나님의 말씀이며 진리인 것입니다. 이 베드로전서 1장 23절에나 25절 그리고 마태복음 13장에서는 이 말씀을 씨앗, 씨로 비유합니다. 그래서 베드로전서 같은 경우에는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바로 이 말씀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요. 또 마태복음에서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받으면 성령께서 내 안에 그 말씀을 심어주십니다. 그래서 내 안에 들어오면 생명으로 그리고 빛으로 가득하게 그렇게 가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악한 것들, 성내고 함부로 말하는 것들, 이런 세속적인 것들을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하게 채워주셔서 이기게 해 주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그리고 골로새서 3장 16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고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마음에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3층에 올라가서 준비하면서 울컥하고 마음에 감동이 오고 하나님 앞에 그런 고백을 했어요. 하나님, 정말 이 말씀이 제 마음 안에 풍성히 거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나뿐만 아니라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그리고 우리 자녀들이 정말 이 말씀이 우리 안에 풍성히 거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걸어다니는 작은 예수들로 정말 이 험악한 세상, 어두워져가는 세상을 정말 빛되고 소금되는 그러한 사람들로 정말 말씀을 듣기만 해서 자신을 속이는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그렇게 하나님의 빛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참된 자녀가 되고 그러한 열매 맺는 사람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정말 그러한 말씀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오늘 우리에게 너희 안에 내가 풍성히 거하길 원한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성경 공부를 하면서 하나님 그냥 쭉 읽고 지나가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그 말씀을 또 씹고 또 씹고 영양분을 빨아들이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것으로 되게 하셔서 하나님이 시시때때로 어느 상황 어느 순간이라 할지라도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정말 말씀이 실현되고 실천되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에서 7장에 보면은 이 구약의 주해와 같은 그러한 말씀인 산상수훈을 말씀하십니다. 이 십계명의 해석이기도 한 이 산상수훈, 이 말씀을 다 마치고 나셔서 맨 마지막에 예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하십니다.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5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아멘. 하나님의 자녀로 그리스도인답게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실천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행하는 일에 복을 받게 된다고 그렇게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실천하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세 번째, 우리가 경건한 삶을 살게 되는 것은 이웃을 돌아보는 성숙한 삶이 되어야 합니다. 26절과 27절, 우리가 본문을 처음에 읽은 것과 같이 우리의 그리스도인의 경건하게 변화되어야 할 영역에는 언어 생활이 있고 또 내 주위에 도움을 필요로 하는 사람을 돕는 것, 그리고 세상 문화에 빠지지 않고 자기 자신을 그 세속적인 것에서 정결하게 지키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은 그리스도인의 경건한 삶에 항상 염두에 두고 살아야 할 생활의 영역입니다. 야고보 사도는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살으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사실 도움을 필요로 하고 정말 필요로 하는 그런 이웃에게 실제적으로 필요를 채워주는 것, 그것은 하나님의 사랑의 가장 구체적인 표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물질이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다, 그렇게 말씀으로 구제의 중요성을 강조하셨습니다. 경건은 우리의 삶의 모든 차원에서 실현되어야만 합니다. 진정한 경건, 그것을 실현하는 첫 걸음은 우리가 사회적 약자와 소외된 자들을 위하여 일하고 돕는 것입니다. 최근에 어떤 분이 선교사님들이 오셨을 때 비록 별건 아니지만 자신의 손으로 뜬 그런 털모자를 정말 북한이라든지 중국의 추운 지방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정말 주고 싶다 그러면서 연락이 왔었어요. 정말 이미 심겨진 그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있기 때문에 그렇게 실천하고 싶으셨던 것이죠. 또 어떤 분들은 혹시 몸이 아프고 정말 힘든 분들에게 정말 그들에게 죽이라도 끓여주고 또 그들에게 생필품을 좀 도와주고 싶다 이렇게 연락 오신 분들도 계시고, 또 몇 달 전에는 정말 여성사역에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을 정말 도와주십시오 하고 교회에 헌금하신, 여성사역 앞으로 헌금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정말 하나님께서 성령님이 주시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행하는 그런 분들이 계셔서 여성사역에 우리가 여러분 한 분 한 분 만날 때마다 꼭 말은 하진 않았지만 여러분이 삶 가운데 그렇게 실천하는 것을 하나님은 너무너무 이 여성사역에 여러분 모두를 기뻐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행하면서 여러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하고 또 하나님께 기뻐하심을 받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갈라디아서 5장 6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는 할례나 무할례가 효력이 없으되 사랑으로 역사하는 믿음뿐이니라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또 요한일서 3장 17절에서 18절에 보면 누가 이 세상 재물을 가지고 형제의 궁핍함을 보고도 도와줄 마음을 닫으면 하나님의 사랑이 어찌 그 속에 거하겠느냐. 자녀들아, 우리가 말과 혀로만 사랑하지 말고 행함과 신실함으로 하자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의 경건한 삶, 그것은 우리 삶에 반드시 실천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경건한 삶을 위해 실천해야 할 그러한 부분이 어떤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고 여러분 한번 실천해 보면 어떨까요?
그리스도인이 시험을 당할 때 하나님께서 지혜와 능력을 구하고 인내로서 극복해야 합니다. 또 말씀을 들었을 때 나의 이기적인 마음을 버리고 이웃을 사랑해서 섬기고 실천하며 나 자신을 세상에서 정결하게 지키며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살아가는 경건한 삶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네, 절제된 혀, 그리스도인으로서 변화된 마음의 표시입니다. 정서적인 것 그리고 감정까지도 그리스도인으로서의 경건의 덕을 끼치는 삶을 살아야 하겠습니다. 그리고 말씀을 듣고 실천하는 삶, 내 이웃을 정말 내 몸같이 사랑하여 정말 주고 베풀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서 함께 주 안에서 기쁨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